친구랑 게이트 만화카페 가기. <laughs> 코로나 때문에 실내에서 놀려고 신촌에 있는 벌툰 만화 카페를 왔습니다. 친구는 먼저 들어가 있어가지고 친구 있는 룸으로 들어가서 같이 놀고 먹고 할 것 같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신발 어떻게 해야 하나요?
신발장에 넣으시고 이용하시면 되거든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신발 처음 왔어요.
저희 평일 한 시간에 이천사백 원이시고요.
네.
무료 이용하실 거면 패키지가 더 저렴하세요.
아,
가지고서 시간제 선택 부탁드릴게요.
네. 그러면은 일단은 이 번으로 하고요. 어, 밖에 추워가지고 얼그레이 티 따뜻한 걸로 가능할까요? 네.
이용시간 초과되시면 십 분에 사백 원씩 자동으로 카드에 쌓이세요.
아, 감사합니다.
진동벨 눌러드릴게요.
아, 여기 있었네.
어.
귀여운 벌 인형들도 있고, 그래서 친구, 그리고 발. <laughs> 어. 아늑하니 좋네. 저 얼그레이 티 나와가지고 가지러 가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받으시고 컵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여기 메뉴가 있어서.
음료랑 디저트 메뉴고요. 밥 메뉴인데
야, 이게 무슨 카페야, 무슨 음식집이야? 라볶이 시켰으니까 비빔밥 하나 먹을까? 볶음밥이나?
비빔밥?
버장조에 라볶이 해가지고 먹읍시다.
갑시다.
와, 머리가 나랑 똑같다.
그리고 버터 장조림 덮밥, 비빔밥. 이만 이천 원.
사이즈 이만 이천 원. 와, 여기 카카오톡 이벤트 참여하면은 소떡소떡 하나 주신대요. 보면은 젠가부터 해서 보드게임들이 있습니다. 담요. 이인용은 없어요. 어, 여자친구랑 와서 하면 좋을 것 같고. 여기 웹툰이 있네. 원피스에도 있고요. 나루토도 있습니다. 여기 도라에몽도 있어요.
여기 마블도 있다.
크레용 신짱. 책 고르셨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만화는 처음 봐.
저는 크레용 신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라에몽, 아, 도라에몽이 아니구나. 여수 밤바다, 여수 밤바다, 아, 여수 밤바다, 여수 밤바다, 아.
가이드폰이 나루토.
둘이 이상한 짓 해요. <laughs> 이거 짱구가 나타났어요. 아, 모자 가져와. 없어서 이거 썼어. <laughs> 팬, 팬티 썼어요, 팬티. 야. 네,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 되게 맛있겠다. 와, 떡볶이.
자,
떡볶이.
먹어볼까?
버터 장조림 비빔밥. 그리고 여기 인스타.
한입 해보시죠.
맛있게 먹자.
그만.
쓱 비벼서.
어떤가요?
음. 내가 피씨방에서 요즘 음식을 많이 먹거든? 근데 피씨방보다 맛있다. 오. 되게 맛있게 먹네.
음, 맛있어. 조합 괜찮네. 탁월한 선택이었다. 뭐가 선택했는지.
나도 먹어야겠다. 이거 한 번씩.
파.
어, 스파. 와우, 저희 벌써 다 먹었습니다.
식사로 왔나?
보라는 만화는 안 보고.
원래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낮에 요새 춥고 돌아다니기 귀찮을 때 와서. 나.
잘 먹었습니다. 다녀오세요. 저 여기 치우고 있을게요.
아, 네네.
너 머리 어떻게 할 거야?
이 년 다 돼가는데 어떻게 잘릴지 모르겠어.
야,
아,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미용 관계자분들 혹시 저희 맞는 스타일을 찾아주실 수 있다면 연락, 연락주세요.
어, 제 머리도요. <laughs> 제, 제 머리도. 제 머리도. 뒷머리, 뒷머리.
뒷머리? 나 뒷머리 모르겠다. 뒷머리 내가 보이잖아. 너, 너가 더 긴, 뒷머리는 너가 더 긴 것 같기도 하고.
와.
음,
뭐 말 안 하고 있으면 살짝 여자 같아.
좀, 좀 시끄러워.
아.
백만?
어?
아, 얘 이거 다 먹어야 끝나는 거야?
응.
아, 뒤졌어. 얘는 왜 이렇게 빨라? 다 뒤졌어. 노자.
아, 안 해. 오.
오. 게임 한 판 하니까 기가 빨려가지고. 음. 어, すみません. Sleep, sleep ですか? 주무시네, 이분. 친구 자고 있어서 조용히 하고 있습니다. 거의 기숙사 같은 느낌이지 않아요?
응.
그치? 만화 카페를 온 건지. 음. 원피스 다 읽어가지고 책을 봐야 되는데 여기가 살짝 그런 코너인 것 같아요. 약간 순정 만화. 동거 종료일.
아니, 저런 거는
취하면 괴물이 되는 아빠가 싫다.
이 아빠가 잘못했지. <laughs> Almost paradise.
패러다이스. 영상 좀 고난이다, 고난.
내 인생이 고난하다.
반짝반짝 번개 따라 찌리찌리 짜라짜라 반짝반짝 번개 따라 찌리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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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리찌리. 여기가 만화카페 view. 아, view 좋다. 주짓수. 삼, 삼칠 포차. 마사지를 한번 해볼까요? 오오오. 더 세게.
자, 이제 나가볼까요?
지금 나가야 합니다.
나가봅시다.
지금 안 나가면 못 나가, 진짜. 너무, 너무 편해가지고. 담요도 접어야지. 음, 되게 못 접었다.
카드 한번
네, 여기. 수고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저희는 벌툰에서 두 시간 가량을 좀 만화도 보고 게임도 하고 놀다 왔거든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어디 가기 무서운데 편하게 놀기 좋은 것 같아요. 안에 손 세정제도 있고 계속 청결하게 관리하신다니까 안에서 그냥 편하게 놀다가 가도 좋을 것 같아요. 어때요? 재밌으셨어요?
어, 나쁘지 않았다.
오케이.
커플이면 더 좋은 곳이 있긴 한데.
아하, 어.